자료를 찾다 보니까 이렇게 큰 무당, 무속인, 그러면서도 무용가가 89세로 귀천하였다. 그러면 무당, 무속인 요게 사주팔자에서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12세, 뭐 13세 요즘에 무병을 앓고 18, 9세인가 그때에 무당이 신내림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요즘이고 해대운줌이고 실제로 무병을 앓은 거는 무술 요 대운 여기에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다? 대운은 가능한 보지 않고 원국의 구조를 먼저 이해를 하자. 자, 여기에 신미가 있습니다. 신미는 나중에 가서 뛰어난 어떤 굿, 무용, 뭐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왜냐면 뭐라고 그랬죠? 천재적인 혹은 해외 귀신인 이런 개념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에서 신미에서 왜 그 무병을 알려면 신금하고 미토를 풀어 헤쳐보면 미토에는 뭐가 있냐면 정을기 이렇게 있잖아요. 지방간에 지장간이요. 지방간. 그런데 요 을목을 정화가 이렇게 눌러요. 수렴해버리죠. 말 그대로 굳게 만들어요. 굳게. 그리고 기토의 저장, 내부로 저장해버려요. 내부로. 왜냐면 을목은 무토 위에서 계수로 을계무 삼자접을 위해서 계속 발산을 해야 되는데 요 정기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게 뭐지? 답답해져요. 그런 상태에서 신금이 이렇게 을목을 누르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이게 장애예요. 말 그대로 장애. 뭐에 대한 육체장애예요. 육체장애. 이런 개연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다 그러냐? 그런 건 아니고 구조에 따라서 다르게 발현되죠. 물론 저 같은 경우도 신미에서 거의 죽을 뻔했다. 고로 공통적으로 뭐 무병을 앓으셨고 나는 죽을 뻔했다. 이런 건 육체 장애를 뜻하죠.
물론 다른 사람들은 약간 약간 다르게 변형된 물형으로 드러나겠죠. 두 번째, 미토를 기준으로, 미토는 해묘미죠. 그죠? 이 글자들이 저승사자라. 적어도 어릴 때부터 어슬렁 어슬렁 이 저승사자들이 노리고 있는 거야. 뭐를? 진종을목을. 그러니 거기에다가 또 뭐 계속 떠들지만 술미형을 하면 육체가 상하죠. 그러니까 질병 이런 문제들이 발생해요. 물론 뭐 교통사고로 다치거나 기타 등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몸이 찢어지죠. 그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이제 왜 그런 현상이 아니라 무병으로 왔을까? 그거는 요 저승사자 요거 때문이다. 그리고 연월이 신미정유로 굉장히 뻑뻑하죠. 뻑뻑. 왜냐하면 여기 신유가 화기를 잔뜩 먹은 다음에 오미 정미로 화기를 잔뜩 먹으면 굉장히 뻑뻑하고 날카로워져요. 그런 상태에서 술미형을 하니까 이제 이 을목에 문제가 생기니까 획가닥 하는 거라. 그것이 이제 저승사자랑 연결되니까 그런 거고, 그러다가 기해대운, 요 해대운 18, 9세가 되니까 해수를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것들이 아 뜨거 아 뜨거 하다가 해수를 보는 순간 후다다다닥 해수에 풀어지는 거야. 이거 뭐라고? 정신임 삼자조합. 이것도 총명하다, 돈을 많이 번다, 이 개념이 있지만 이 글자의 속성이 다르니까 무속인이 신내림을 받았다. 왜냐? 신유 하나가 아니라 두 개의 시종자가 해수에 이게 막 드드드드 동시로 풀어지거든요. 이럴 때는 뭐라고? 다중영혼처럼 된다고. 다중영혼. 이런 문제 때문에 여기서 획가닥 해수에서, 이 해수에서 획가닥 하는 거야. 그때 그 중에서 여러 개의 영혼 중에서 여러 개의 영혼 중에서 맑은 영혼을 선택, 이것이 내가 알기로는 무당, 무속인이 되는 거라고. 굿술에서 하는 행위, 굿하는 행위가 이것 때문에 하는 거지. 지금 말 그대로 영혼, 여러 개의 탁한 영혼들 중에서 깨끗한 영혼 하나를 골라내서 받드는 것, 그것이 무속인이 되는 길이죠. 그런데 그냥 그 정도의 그냥 일반적인 평범한 무속인으로 끝나지 않은 이유는 뭐다? 이런 정유해, 이거 뭐죠? 정신임 삼자조합이라. 이런 뛰어난, 그리고 신미라는 총명함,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 그러니까 같은 무속인이어도 나름대로 유명한 이유는 이런 에너지들을 품고 가졌기 때문이다. 내용을 보면 여기 보면 12세 때 무병, 17세 외할머니 만신 내림굿을 받고 무당이 됐다. 그리고 19세에 신기하죠. 나라굿과 대동굿을 혼자 주재할 정도로 뛰어난 기량을 인정받아 19세에 독립했다. 이런 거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적어도 여기에 이런 총명한 기운들이 있어야만 가능하고, 이런 신미의 아주 독특한 세상을 독특하게 보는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기준이 뭐냐? 그러면 도대체 무당, 빙의, 귀신 이런 거 이제 나중에 계속 설명하겠지만, 그게 대단한 거다. 설명할 수 없는 거다. 명리적으로는 귀신 이야기 못한다. 뭘 못해. 되게 쉬운 거예요. 원리를 이해하면. 유금시종자가 해자축에서 풀어지는데 이것이 어떠한 풀어지는 과정에 잘못되면 이것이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요. 접신을 한다든지 귀신을 본다든지 빙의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무속이 된 무병을 앓는다든지 기타 등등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날 뿐이에요. 근데 그 근원적인 원리는 절대 안 바뀌어. 요 시종자가 어떤 식으로 반응해, 어디서? 해자축에서. 그 외에는 이제 정신병이라고 있는데, 정신병은 요 시종자의 문제보다는 대가리, 이 갑이라는 것이 뭘 경검한테 두들겨 맞거나 신갑으로 침을 막 머릿속에 찔러듯이 뭐 이렇게 날카로운 걸 찔러버리면 이게 피의 흐름에 이상이 생기면서 정신병이 생기는 거라고. 그러니까 조금 다르지만 그 속성은, 그 원리는 별로 다를 게 없어요. 앞으로 다양한 예문들을 보면서 예문들을 살펴보면 아, 뭐 원리는 다 동일한 거구나 이런 걸 느끼실 거라고.